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도 칠봉이가 가지고 왔어. 왜 이렇게 맨날 찍을까? 자신 있으니까, 올라갈 게 확실하니까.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 위고비 나왔지요. 이에 마운자로 나왔지요. 이제 경구용까지 먹는 알약까지 나옵니다. 무조건 폭등할 완벽한 모멘텀과 차트와 수급과 코스닥 지수까지도 너무나 좋아요. 그러니 한 주라도 쓸어 담으세요. 무조건 폭등에 폭등에 폭등 옵니다. 곱하기 삼이야, 곱하기. 곱하기 삼이라고 엄청난 게 올 거라고요. 하반기 지금부터 학회며 일정이며 정말 금리 인하까지도 무조건 바이오야, 바이오. 모멘텀까지 완벽하다 이 말입니다. 특급 종목 딱 오늘 칠봉이가 다섯 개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제 칠봉이가 말씀드린, 자 어제야 어제, 자 하루 전에 올려드린 비만치료 대장주들 빅, 빅파마와 잭팟이 올 것이다. 인벤티지랩이 일 위야 일 위. 이에 따라 디앤디파마텍, 삼천당제약, 뭐 올릭스, 지투지바이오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자 어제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어제 올려드린 영상이에요. 이에 따라서 잠깐 보시면은 먹는 비만약의 시대가 옵니다. 이에 따라서 디앤디파마텍, 일동제약, 인벤티지랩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어. 그러면 디앤디파마텍, 일동제약 어떻게 됐습니까? 좋지요. 그 다음에 어떠한 종목 또 인벤티지랩 어떻습니까? 지금 흐름 좋지요. 이렇게 말씀드린 어제 이러한 종목에서도 인벤티지랩 완전 대장이다. 잡으셔라. 인벤티지랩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또 시가 대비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에 따라서 또 일동제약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강하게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면서 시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칠봉이가 괜히 이렇게 매일같이 비만치료제 관련주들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자 인벤티지랩 프로그램의 매수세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쓸어담고 있잖아요. 이에 따라 오늘 기관도 금융투자도 마찬가지 들어오면서 외국인 수급이 스물스물 얘네들이 들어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만큼 최대 주포는 외국인 아닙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담고 있어요. 상승 일 파동 때 사는 것이 아니라고 저점을 높여주고 이 매물대 여기까지 분명히 올라갈 자리가 있는데 이거 돌파하면은 완벽한 대시세야. 대시세라고 장대 양봉이 쭉쭉 나온다고요. 그러니 주가가 상승 조정이 나오고 이때 사는 게 아니라고 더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저점을 높여주고 저점 높여주다가 주가 빠졌다가 이 매물대 다 소화하면서 계속 계단식 상승으로 올라가지요. 그러다가 주가 빠지다가 이 매물대 최종적으로 돌파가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나와버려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꽂힌다고. 그럼 또 또 또 또 또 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계속. 그러니 지금 인벤티지랩이 어떠한 자리다? 지금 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강한 시세 나오고 눌렸다가 바닥 다지고 저점 높여주고 매물대 소화하면 장대 양봉이 나오니까 이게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칠봉이가 괜히 일 등주가 일 등이 인벤티지 랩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러한 종목은 자 어떻습니까? 올라가면 빼죠. 올라가면 빼죠. 그러면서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한 단계 계속 레벨업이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조건 이러한 종목은 자 당일날 땅 하고 뜬다. 바로 진입하셔야 됩니다. 바로 이 돌파를 진입하셔야 돼. 그런데 주가가 음봉이다. 그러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음주 땡, 바로 음봉 줄 때 thank you 하고 쓸어 담으세요. 이것이 어려우면 칠봉이가 완벽하게 타점 잡아드릴게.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완벽한 폭등에 폭등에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주가가 상승할 때는 이 상승분을 만끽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떠한 타점에 잡았느냐, 주가가 빠지느냐, 횡보하느냐 이러면 굉장히 걱정이 되시잖아. 칠봉이는 끝까지 케어까지 다 해드린다고 매도 사인까지 드려요. 우리 공부방에서. 그러니까 완벽한 폭등을 선사해드리고 있죠. 마찬가지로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눌러주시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가장 중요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이만여 명이 넘는 우리 공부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인벤티지랩을 팔월 십사일 특급 비만 추천주로서 잡아드렸습니다. 분명히 삼만 칠천오백 원 땅땅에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날짜가 똑같지요. 팔월 십사일, 팔월 십사일. 그러면서 이 완벽한 이날 바로 언제입니까? 팔월 십사일이면 자 요날이에요. 요날. 강한 시세를 줬잖아. 빠졌잖아. 그러면 지지를 확인해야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지 구간이 되고 나서 이 강한 시세 주고 빠졌다 또 올라가니 마찬가지로 이 완벽한 맥점에 드리니까 주가 빠져도 결국에는 저항을 뚫고 강한 시세 주고 저항을 또 지지 구간을 보여주고 이걸 매물대를 또 뚫고 계속 시세를 보여주고 이러한 가운데 칠봉이가 완벽한 맥점에 다 잡아드립니다. 이날 같이 드린 에이비엘바이오도 마찬가지로 특급 바이오 추천주였어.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팔월 십사일 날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요날, 요날 들여가지고 주가 빠져도 저점 높여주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대시세로 요렇게 단기 이평선 오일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잖아. 팔만 원에 추천을 드려가지고 십만 원이 벌써 넘어갑니다. 이렇게 칠봉이가 완벽한 맥점 타점을 다 잡아드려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백 퍼센트 무료 강의방, 마찬가지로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드려서 주가 빠지면은 우리 백 퍼센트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 다 나가시겠지요. 그런데 칠봉이가 사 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확실한 타점에 확실한 맥점에 잡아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고. 그런데 막 검색기 보내주겠다, 자료 주겠다, 댓글창에다가 못 적게 댓글을 막아놨다, 죄다, 이런 애들은 사기꾼입니다. 사기꾼이야. 믿으시면 안 돼요. 칠봉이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지금까지 운영해 왔습니다. 증명이 되잖아. 마찬가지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만 딱 보내주시면, 삼 번만 딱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그럼 바이오주 마찬가지로 비만치료제 앞으로 완벽한 시세를 다 안겨 가셔야지요. 칠봉이가 일동제약도 마찬가지로 어제 말씀을 드려서 오늘 엄청난 강한 시세를 나타냈습니다. 노보노디스크의 이 유럽 심혈관 예방 공식을 인정받은 바로 비만치료제 관련주 누가 있습니까? 디앤디파마텍과 일동제약이라고 딱 칠봉이가 또 써놨잖아. 이에 따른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 임박이 됐어요. 그럼 비만치료제로 영토가 확장이 가속화가 되겠지요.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되겠지요? 라이센스 아웃으로 빅파마 계약을 체결하겠지요. 그러면 주가는 지금이 높은 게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됩니다. 이렇게 단기 이평선을 타고 상승 조정 상승 나오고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그럼 눌리더라도 위에 꼬리가 달렸죠? 그럼 눌리더라도 자, 여기 부분까지 눌렸다가 올라갈 시나리오를 만들고 생각하고 진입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바로 올라갈 수도 있어. 우리는 그에 따른 대응만 잘하시면 됩니다. 손익비를 잘 따지고 들어가시면 돼. 완벽한 맥점을 칠봉이가 계속 잡아드리면서 끝까지 뼛속까지 수익을 안겨드릴 거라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일동제약 두야호를 외칠 수가 있는 것이죠. 일동제약 마찬가지로, 그러니 마찬가지로 자, 언제입니까? 구월 사일날 무료 추천으로 일동제약 이만 사천삼백 원에 땅땅 잡아드렸어. 구월 사일이면 바로 요날 아닙니까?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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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드려가지고 주가 빠졌죠? 저점 높여주죠? 매물대 소화되죠? 저항 부근을 뚫었지요? 결과를 보세요. 제발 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일동제약뿐만이 아니라 디앤디파마텍 마찬가지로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일동제약은 어떻게 갈 것이냐, 패턴을 하나 알려드릴게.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보세요. 매물대 저점 높여주고 완벽한 맥점에 딱 돌파가 나오고 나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나오면서 단기 이평선을 수렴하면서 올라갔죠. 하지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빠져요. 당연해. 그래야지 에너지를 응축했다가 더 올라갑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요렇게 올라가다 이 매물대를 소화가 되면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돼요. 그러면 주가가 또 빠졌다가도 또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러한 맥점이 나오는 게 바로 어떠한 종목이냐? 일동제약이야. 일동제약. 얼마나 더 많이 올라가겠습니까? 이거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인벤티지랩 대장이다. 일동제약 너무나 좋다. 디앤디파마텍 올라갈 것이다. 펩트론은 총대장이다. 올릭스까지도 오늘 이 종목을 요렇게 드릴 겁니다. 잘 보세요. 오늘자 구월 십육일이야. 마찬가지로 이제 십칠일 내일이 옵니다. 아침이 왔어요. 이에 따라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침부터 계속 좋은 시세를 줄 종목군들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요번 주, 다음 주, 요번 달, 다음 달 계속 계속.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자, 디앤디 파마텍도 지금 높다라고 생각하시죠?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가, 마찬가지로 상승 조정 나오고 지지와 저항이 매물대에서 여기서 놀았어. 그러다가 지금 여기서 딱 이렇게 노는 구간이 온다. 이거 돌파 시세가 계속 나옵니다. 왜냐? 지금 보세요. 거래량이 계속 붙잖아. 거래량이 끊이질 않잖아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월봉상 차트를 보시면 얼마나 아름답게 상승을 합니까? 조정 와도 이거는 결국에는 갈 수밖에 없는 종목군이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계단형 형식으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지금 여기서 논다? 그러면 이제 완벽한 폭등 맥점이 다가왔다 이 말입니다. 지금 현재 자, 여기 보시면 먹는 비만 치료제 시대가 왔습니다. 일동제약 폭등 신호가 왔다 이 말입니다. 비만 치료제 단순히 체중 문제가 아니라 뭐 때문에 당뇨, 고혈압, 심혈관, 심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질병이에요. 질병. 특히 청소년 비만율이 빠르게 늘어나면서 지금 치료제가 청소년까지 확대가 되고 있지요. 앞으로 시장은 두 배 이상 커질 수가 있습니다. 일동제약 마찬가지로 이십사 년도부터 흑자로 영업이익을 전환이 되고 나서 자, 지금 상반기에도 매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마찬가지로 위고비 처방 건수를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올라가잖아. 그런 가운데 지금 우리나라 전 세계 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과체중 비만 인구 추이가 자, 이천삼십 년에 십오억만 명, 이천삼십오 년에 이십억만 명. 그만큼 먹을거리 맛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밤늦게도 떡볶이 시켜 먹어, 피자 시켜 먹어, 햄버거 시켜 먹어, 스트레스 받으면 맥주 먹어, 술 먹어. 그러니 비만이 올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과체중은 늘어나고 비만도 늘어나고, 이에 따라서 우리 위고비도 맞고 마운자로도 맞고 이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살이 그냥 쭉쭉 빠지잖아요. 그러니 위고비가 대히트를 쳤지요. 그런데 마운자로가 나왔지요. 마찬가지로 임상 결과가 위고비보다도 마운자로가 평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체중 감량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마운자로가 지금 또 대시세로 왔는데 지금 경구용 비만 치료제 먹는 알약까지 나오고 있는 이러한 시대에 글로벌 빅파마가 바로 노보노디스크, 마찬가지로 일라이릴리 이러한 기업들이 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출시 일정을 보세요. 지엘피, 지엘피 비만 치료 관련해서 경구용 지엘피, 지엘피. 자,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 허가 신청 출시 목표, 이십육 년도 출시 목표 일라이릴리 이천이십육 년 출시 예정, 이천이십칠 년 상업화 예정, 팔 년 이후에 지금 개발 중인 바로 여기 보시면은 뭐 여기 세라글루타이드, 여기 아메시크레틴, 마찬가지로 세라그 세마 뭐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현황을 보시면 일라이릴리 마찬가지로 지금 비당뇨 대상 최대치를 보여주면서 개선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일동제약 마찬가지로 임상 일상 단계죠. 부작용 중단 없음. 이에 따라 고용량을 구월 달에 발표합니다. 디앤디 파마텍도 북미 이분의 일상에 마찬가지 열 배에서 열두 배 높은 생체 흡수율을 보여주고 초기 데이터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죠. 이에 따라 메세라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렇게 경구용 비만 치료제 시장에 오는데 지금 주가가 많이 높다고? 아닙니다. 이렇게 대장이었던 펩트론도 이 매물대를 다 소화하고 저점을 높이고 이 완벽한 변곡 맥점에 장대 한번 꽂혔습니다. 그러면서 올라가고 주가 크게 내려앉았죠. 그래도 이 매물대를 또 소화하면서 강한 시세로 지금까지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이때가 언제야? 칠월 십오일 날 펩트론이 일 개월 지속형 치료제 식약처 공식 허가에 일라이릴리와 본계약을 마찬가지로 빅파마가 줄을 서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찬가지로 바로바로 추천 나가야지. 언제? 칠월 십오일 날 오전에 추천 나가야지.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좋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투자하셔라. 마찬가지로 이 완벽한 맥점에 잡아드리고 마찬가지로 저점은 높여주고 이 매물대 소화되고 삼각수렴에 딱 추천을 이때 드리니 이 지금까지도 계속 끌고 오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그만큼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기에 완벽한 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아침에 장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올릭스도 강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가 나오고 주가가 빠졌다가 지지를 보여주는 가운데, 자, 완벽한 이런 흐름에서 딱 선을 그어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변곡맥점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 매물대가 다 소화가 됐어요. 그러면 주가가 이 상태에서 올라가고 눌렸다 올라가면서 대시세가 엄청난 시세가 분출이 되면서 거래량이 유입이 됐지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러한 올릭스 같은 경우에 지금 증거금 백짜리로 지금 나왔잖아. 그러면 자, 이러한 종목군도 칠봉이가 명확하게 올릭스 팔월 십사일 날 추천드려서 완벽한 이 시세를 안겨드려, 마찬가지로 메쉬 치료제, 지방간염 치료제죠. 디앤디파마텍 올릭스가. 그러니 칠월 이십이일에도 올릭스 비만 치료제로서 또 추천을 드려. 그러니까 이 맥점에 잡아가지고 상승 조정 나와도 저점 올려주고 저항 돌파하면서 대시세까지도 완벽한 이러한 타점을 다 쌍그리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니 올릭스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행복한 투자가 되니까 비만치료제 이제부터 본격적인 폭등 시작이야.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오늘도 칠봉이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떠한 종목군을 자 이렇게 쉽게 아침이니까 칠봉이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떠한 종목군을 오늘 추천을 드렸는지 한번 되새김질을 해보십시오. 일 위 인벤티지랩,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동제약, 그리고 디앤디파마텍, 마찬가지로 자 펩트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올릭스까지도 이 종목군들 자 앞으로 무조건 잘 보세요. 무조건 떨어져도 떨어져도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마시고 앞으로 일어날, 앞으로 돌아올 큰 숲을 보고 투자하세요. 그걸 칠봉이가 명확하게 케어까지 다 해드리면서 완벽한 폭등 시세가 오는 그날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이끌고 갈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칠봉이 영상 보신 모든 분들 제발 좀 제발 좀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좀 남겨주십시오. 칠봉이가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잖아요. 아셨죠? 그리고 알테오젠 완벽한 제약바이오 대장주입니다. 이거 인생을 거셔도 돼요. 마지막이야. 칠봉이가 말씀드렸어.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도 굉장히 좋으니까 이러한 종목군들도 같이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